본 동영상은 WHODAS 2.0에 대한 교육 동영상으로 기능장애 평가 도구인 WHODAS 2.0의 개념과 특성을 이해하고 36항목 인터뷰 버전을 임상 현장에서 직접 활용할 수 있도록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동영상은 WHODAS 2.0 사용자 매뉴얼 내용을 바탕으로 실무에 필요한 내용을 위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학습을 마친 후 여러분은 기능장애 평가의 개념과 필요성, 그리고 WHODAS 2.0의 개발 배경과 특징을 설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학습을 마친 후 달성하게 될 학습 목표를 잘 기억하시고 학습을 시작해보세요. WHODAS 2.0 기능장애 평가에서 장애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장애 또는 핸디캡이라는 용어와 다른 개념입니다. 본 강의에서의 기능장애 평가란 건강 상태 변화에 따른 기능 수행 수준을 평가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기능 수행은 신체의 기능적 상태, 활동과 참여 수행 개념이며 장애는 신체 손상, 활동 제한, 참여 제약을 포괄하는 개념입니다. 개인에게 특정 질병이 있다고 진단되면 이에 따른 치료 방법이 결정되고 치료 결과와 예후를 예측하게 됩니다. 하지만 질병은 없지만 환자는 있다라는 말이 있듯이 질병과 손상의 진단만으로는 환자의 전체적인 상황을 이해하기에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질병과 손상의 진단과 치료만큼 중요한 것은 한 개인이 일을 하고 가정, 직장을 포함하는 삶의 영역에서 본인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 필요한 일상활동들을 수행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아프거나 건강 상태의 변화가 발생했을 때 실제로 할 수 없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면 특정 진단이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지마비라는 진단을 받은 환자의 경우 진단명을 통해 알 수 있는 정보가 다음과 같다면 환자가 실제 일상활동에서 겪는 어려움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별도의 기능 수행 평가를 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것이죠. 이와 같이 기능 수행과 장애에 대한 정보는 임상 현장과 사회 서비스 분야 전문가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이지만 실제 기능 수행과 장애에 대한 적절한 평가는 합의된 정의와 도구의 부족으로 오랫동안 측정되지 못했습니다.
같은 사지마비로 진단되었다 하더라도 일상활동에서 겪는 어려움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임상에서의 기능평가는 치료계획 및 서비스 지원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므로 보건의료인은 한 개인의 일상활동이 제한될 때 임상적으로 중요한 사례로 간주하며 기능 수행 정보를 평가하고 계획하는 근거로 사용해야 합니다. 보건의료의 발전이 사망률을 감소시켰지만 이에 따른 수명 연장은 인구 고령화와 만성질환의 증가를 초래했습니다. 노인 인구 돌봄과 만성질환 관리에는 지속적인 자원이 소모되기 때문에 효율적인 자원 배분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이에 보건당국은 기능장애를 고려한 자원 분배 우선순위를 결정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기능장애 평가는 언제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까요? 기능장애 평가는 의학적 진단, 즉 질병명의 지정만으로는 예상할 수 없는 요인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가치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능장애 평가는 서비스 요구도 파악, 치료와 중재의 선택 및 효과 측정, 자원 배분의 우선순위 설정 등 건강관리와 정책 결정에 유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장애평가 목록 WHODAS 2.0은 다양한 문화에서 건강 변화에 따른 기능과 장애 수준을 평가하기 위한 표준화된 방법을 제공하기 위하여 100개국 이상의 협력으로 WHO에서 개발되었습니다. 신체 각 부위가 어떻게 기능하는지, 개인이 어떤 활동을 하고 사회에 참여하는지, 개인과 주변을 둘러싼 환경, 즉 상황적 요소가 개인의 기능 수행에 영향을 미치고 이 모든 요소들이 서로 상호작용하여 건강 상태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앞서의 예시를 적용해보면 사지마비 진단을 받은 K군의 건강 상태는 ICF 개념에 따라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 있고, 사지마비라는 진단명보다는 K군의 건강과 기능 수행 상태를 종합적으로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즉, 건강 상태는 손상과 기능 수행, 주변을 둘러싼 환경 간의 상호작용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ICF는 신체, 개인, 사회 수준에서 개인의 기능 수행 평가에 대한 정의를 제공하는 국제 표준 분류이지만 ICF를 실무 현장에서 활용하기에는 비실용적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WHO는 ICF의 주요 특징, 활동과 참여 영역을 기반으로 WHODAS 2.0을 개발하여 다양한 문화권에서 표준화된 방법으로 건강과 장애를 평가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다음은 WHODAS 2.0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WHODAS 2.0은 건강 상태가 기능 수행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공통적인 지표를 제공합니다. 보편적 측정 도구로서 WHODAS 2.0은 특정 질병만을 대상으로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질병으로 인한 장애의 수준을 비교하는 데 사용될 수 있는데요. 서로 다른 질병으로 인한 기능 수행 수준을 비교 가능하게 하고 또한 질병, 건강 상태와 무관하게 기능 수행과 장애 수준을 평가할 수 있게 합니다. WHODAS 2.0은 기본적으로 성인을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엄격한 연구 기준을 감안할 때 현재는 18세 이하의 대상자에게는 사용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장애 평가는 질병의 진단만큼 중요한 것으로 한 개인이 가정, 직장 또는 사회적 영역에서 본인의 역할을 충족시키기 위하여 필요한 일상활동 수행 정도를 평가합니다. 기능 수행 수준 또는 장애와 관련하여 제공해야 하는 서비스 파악, 치료와 중재의 효과 측정, 자원의 배분 등 정부의 정책 결정에도 장애 평가 결과는 중요합니다. WHODAS 2.0 세계보건기구 장애평가 목록은 다양한 문화에서 건강과 장애를 평가하기 위한 표준화된 방법을 제공하기 위하여 WHO에서 국제기능장애 건강분류인 ICF를 기반으로 개발한 평가 도구입니다. ICF는 신체, 개인, 사회 수준에서 개인의 기능 수행에 대한 정의를 제공하는 국제표준 분류이지만 ICF를 실무 현장에서 활용하기에는 광범위하기 때문에 이를 해결하기 위해 ICF 기반의 WHODAS 2.0을 개발하여 다양한 문화권에서 표준화된 방법으로 건강과 장애를 평가할 수 있게 한 것입니다. WHODAS 2.0의 특징으로는 기능 수행 측면에서 모든 건강 상태가 미치는 영향에 대한 공통적 지표를 제공하는 보편적인 측정 도구로 특정 질병만을 대상으로 하지 않습니다. 때문에 서로 다른 질병으로 인한 장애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성인 인구 집단을 위해 개발된 도구로 18세 이하의 대상자에게는 사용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이상으로 WHODAS 2.0과 기능장애 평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학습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